남광주시장, 예전에 오로지 스튜디오가 처음 사업을 시작할 때 있었던 그 시장입니다. 어떤 청년들보다도 남광주시장에 대한 이해가 높다고 생각하는데, 오늘은 광주광역시의 수산물로 둘째가라면 서러운 남광주시장에 있는 횟집을 다녀왔습니다. 원래는 굴보쌈을 먹으려고 했는데 문이 닫혀 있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제가 좋아하는 방어를 먹으러 다녀왔는데, 어머나, 되게 밑반찬이 너무 잘 나와서 어떻게 얼마나 잘 나오는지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남광주시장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우리 일반적으로 남광주시장 하면은 이제 국밥하고 수산물 많이 생각하는데, 또 방어가 철이다 보니까 남광주시장에 있는 또 횟집들이 유명하잖아요.
수산물. 그쵸, 그쵸. 그쵸. 방어 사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오늘은 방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사준다는 말에 답변 안 하죠?
사드리겠습니다.
<laughs>
가시죠. 여기 보시면 이렇게 횟집이 많아요. 그 중에 오늘 갈 곳은 이제 진도 섬마을, 그걸로
진도 섬마을로 가시죠. 야, 저기 봐봐요, 저기 저.
키다시 엄청 잘 나오는 집.
아하, 고운말. 우리말 써야죠, 우리말.
밑반찬.
참, 그쵸. 바꿔야겠네요.
어.
오늘째 바뀌면 되겠네요.
아, 작년에는 분명히 이게, 이게 칠만 원이었는데 팔만 원으로 늘었어.
물가 상승률에 따라서 만 원이 올랐네.
네. 사장님, 우리 방어 두 명, 두 명 주세요. 저희는 분명 방어를 시켰단 말이죠. 근데 밑반찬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나옵니다. 단호박, 새우, 그리고 꾸적, 전복, 브로콜리, 문어 숙회, 그리고 저 생선 뭔지 모르겠는데 도미 껍질인가? 생선 껍질, 그리고 굴 삶은 거에다가 메기 양념된 거, 그리고 소라, 고구마, <laughs> 석화까지 다양한 밑반찬이 나옵니다. 미역도 있고 다양한 것들이 많이 나옵니다. 이게 첫 상입니다. 그 뒤로 줄줄이 더 나오거든요. 굴도 나오고 생굴도 나오고 찐굴도 나오고 다시마.
내가 있어야 내 뒤에 사람이 있어.
음.
그러니까 그 말 듣고
관장?
간장.
그 말 듣고 농사를 죽이고 싶은 생각이 있는 거야. 우리는 왔다 갔다 했는데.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낙지 탕탕이가 나오고요. 낙지는 아무것도 안 찍어.
엣지 있게 연어초밥도 나옵니다. 무슨 만두도 나오고 멍게도 나오고 해삼도 나오고 피조개도 나오고 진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해산물이라는 해산물은 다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한쪽으로 음식을 치워준 다음에 방어가 나왔습니다. 방어 때깔 좀 보세요. 정말 이쁘지 않나요? 방어 배꼽살도 있었고, 그리고 이건 어떤 부위인지 모르겠는데 되게 야들야들한 또 방어의 특수 부위도 나왔습니다. 전에 말바우 시장 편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득량만 횟집이랑은 회의 컨셉이 좀 다릅니다. 우리의 배가 놀랄까봐 다양한 밑반찬으로 예고를 하고 들어가는데요. 다양한 부위를 먹을 수 있었고 또 무순이라든지 아니면 김가루 그리고 소금장, 방어회 말고도 다양한 해산물을 곁들여 먹을 수 있으니까 이것 또한 재밌는 방법이더라고요. 말바우 시장에 있는 득량만 횟집처럼 메인 메뉴에 집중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나는 다양한 밑반찬들이나 해산물들을 먹으면서 메인 요리를 즐기고 싶다 하신 분들은 남광주 시장에 있는 이러한 횟집도 강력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남광주 시장에서 시키는 이 회는 매운탕을 따로 시키지 않아도 매운탕이 그 가격 안에 포함되어 있으니까 어쩌면 이게 더 쌀 수도 있어요. 매운탕 같은 경우는 제가 혹시 방어로도 매운탕을 끓이나요? 라고 물어봤는데 방어로만 끓이게 되면 좀 느끼한 감이 있어서 방어 말고도 다른 생선들을 매운탕에 섞기도 한다고 하는데요. 지금 이 매운탕 같은 경우는 방어랑 광어 뼈로 끓여진 매운탕이라고 합니다. 아, 방어로 끓여서 그런가 느끼하구만. 아. 아무래도 제가 청년이다 보니까 한 끼에 팔만 원, 십만 원 하는 그런 회값을 내는 것이 좀 부담스럽기도 했었는데요. 사실 이렇게 팔만 원짜리 회를 먹으면서 느낀 건데 득량만 횟집에서 회에만 집중하는 것도 좋지만 가끔은 이렇게 대접받는 기분을 느끼고 싶다면은 남광주 시장에 있는 이런 횟집에서도 밑반찬이 너무나도 잘 나오기 때문에 이런 코스별로 되게 기분이 좋겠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저는 오늘 진도섬마을이라고 하는 횟집을 리뷰하긴 했는데 사실 남광주 시장이 수산물로 유명한 시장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모든 생선들이 싱싱하고 맛있습니다. 혹시 남광주 시장에 한번 들리시거나 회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오늘 밤 소주 한 잔을 회랑 함께 걸치고 싶으시다면은 남광주 시장에 있는 횟집 한번 들려보시는 걸 강력 추천드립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봐요.